안녕. 오늘은 은행동 브이로그입니다. 짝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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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말고 더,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거기 하고 돌려야 될 텐데. 어, 야, 된다. 못하겠어 말해. 내가 바로 뽑아줄 수 있다. 너무 빨리 내린 거 아니야? 된다. 야, 된다. 조로가 대신에 들어왔어.
마음에 들어. 은식하이.
제발 제발 바꾸고 제발 바꾸고 해야 돼. 바꾸고 해야 돼. 어, 와 신기해.
나온 거야?
나왔어?
미도리야가 나왔어. 얘 나왔어, 미도리야.
아, 나 진짜 귀여운데?
나는 엄마한테 사만 원씩 맡겨왔으니까 그 필요하면 엄마 사주면 되지.
미도리아가 나왔어요. 하지만 귀엽긴 해. 바꾸고가 나와야 되는데. 베이미치치. 짝꿍이 닮음.
하루 포스터를 샀습니다. 히지카타 씨를 샀어요. 진짜 얼굴 와.
와, 진짜 질병 올 것 같아. 진짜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멋지잖아.
사, 사, 진짜 살까 말까.
천 이거.
왜?
아니.
오늘은 히지카타를 까볼 거예요. 와, 저의 남편이 등장했습니다.
아, 그때 샀던 애랑 똑같네. 야, 왜 지금 얘 쳐다보는 거 안 보여, 저기?
무서운데? 어른이 되면은 꼭 이치방 코스를 할 거예요.
저것도 도박 아니야? 아, 몰라. 애들 선물 안 사줬어. 내 거 살 거야. 생각해보니까 다음 주에 엽떡 먹구나. 인사.
아니, 이거 쁘이 잠깐. 이거는 빨대는?
아씨. 너 것도 필요해? 안 갖고 왔네, 너 거?
음.
아니야, 걔 너 거 처음 왔을 때부터 그랬어. 아, 오레오, 초코 오레오네?
내 거의 정량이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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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맛있어.
집에 가장. 어머. 음. 음. 끝. 됐어.
집에 김파치 선생님 계시고 이렇게 소고 왕자님 그리고 히지카타 씨가 이제 새로 오셨고 긴토끼가 계신데 오늘 이렇게 이누야샤 포스터 샀어요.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완전 알찬 하루 보냈어요. 그럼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laughs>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